신체의 일부를 떼어내 다른 사람 몸에 안착시키는 이식수술, 현대의학의 꽃이라고 불립니다. 그만큼 정교하고 어렵기 때문인데요. 최근 제주에서는 최초로 뇌사자의 간을 기증받아 고령의 환자에게 이식하는 수술이 성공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주 한라병원 외과 김건국 교수를 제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그것 때문에 또 정신이 네.
임상에서 지금 제일 어려웠던 점은
네네네. 외과 약간 아까 성향이야기죠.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그 교수님을 뉴스룸에 모시고 싶었는데 이번에 아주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한번 직접 찾아왔어요. 이번에 교수님네 팀이 제주에서는 최초로 뇌사자 간이식 수술에 성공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간이식은 외과 수술 중에서도 가장 어렵다라고 하는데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다른 수술은 대개는 파괴적인 수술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암 수술 그러면은 크게 잘라내는 거거든요.
네.
근데 반면에 이식 수술은 이게 들어가 가지고 안착이 잘 되고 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와는 좀 다른 개념의 어떤 생명 개념이 훨씬 더 강한 그런 수술이죠. 거기에 비해서 간이라는 구조는 다른 그런 장기에 비해서 구조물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심장이나 콩팥이나 그런 수술에 비해서 훨씬 더 정교하고 복잡한 수술이 되겠습니다.
네. 네.
나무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나무 한 그루를 통째로 옮기는 게 뇌사자 전간이식, 전체 간을 이식한다는 거죠.
네. 네. 네.
반면에 생체간 이식은 기증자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일부를 떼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나무의 어떤 중요한 한 가지, 오른쪽 가지나 왼쪽 가지를 잘라다가 붙이는 거죠.
네. 네.
일단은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쉽게 이해가 되실 거고요.
환자분께서 어떤 상태셨길래 이렇게 뇌사자 간이식 수술이 이루어졌고 지금 현재 환자분 상태는 어떤가요?
이분은 한 달 정도 이상은 거의 거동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그런 어떤 침상생활을 하면서 전신쇠약증이 너무 심했어요.
네.
이런 어떤 영양학적인 문제, 그리고 어떤 그 전신 어떤 기력의 문제가 아주 밑바닥이었기 때문에
네. 네.
제가 수술을 하면서도 결정을 하면서도 이분이 과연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간이 바꿔진다 하더라도 다른 문제 때문에 이거 회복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을 많이 했었죠.
네. 네.
다행히 굉장히 훌륭한 양질의 간이 들어갔습니다. 특별하게 합병증 없이 잘 하다가 어제 퇴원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자신의 몸에 이제 이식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수술 이후에 어떤 합병증이나 이런 좀 우려가 있을 것 같은데 좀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나요? 환자들이 이 수술 이후에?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는 잘 먹고 그리고 약 빼먹지 않고 드시는 거, 그리고 우리가 병원 오라는 날에 와가지고 혈액 검사를 통해서 정기적으로 그 안에 간 상태를 추적하는 거, 추적 관찰하는 거, 그렇게 쭉 해나가시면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선진국에 비해서 장기 기증에 대한 인식이 좀 많이 부족한 게 현실인데요. 기증자가 혹시나 이 수술 이후에 내 몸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또 갖고 있는 것도 현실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아들이 아버지한테 주기로 돼 있는데 이제 그 전에 검사 다 했어요. 전날 입원을 해서 야밤도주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제 생체 간이식을 하는 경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기증자의 안전이거든요. 기증자한테 정말로 털끝이라도 위험성이 존재한다 라고 한다면은 수술 자체를 안 하는 거고요. 그거는 거의 대부분의 이식하는 서전들은 그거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망가질 때까지 침묵하는 게 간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간 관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적당히 마시고 적당히 운동하고 적당히 먹고 그러면은 간은 오히려요 굉장히 이렇게 자정 능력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술 마시거나 몸을 해치거나 그러지 않으면은 간은 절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계속적으로 이제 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도외로 빠져나가는 거에 대한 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게 일단은 어떤 식으로든 해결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간호사가 충분한 어떤 이게 그 인력 구성이 되면은 의사들도 조금 더 양질의 의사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